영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명소는 어디일까요? 첫 번째는 빅벤과 국회의사당입니다. 런던의 상징적인 건축물로 영국을 방문하는 관광객이라면 반드시 들러야 할 명소입니다. 빅벤은 사실 엘리자베스 타워의 시계탑 이름이지만 일반적으로 이 건물을 빅벤이라고 부릅니다. 두 번째는 버킹엄 궁전입니다. 영국 왕실의 공식 거처인 버킹엄 궁전은 런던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명소 중 하나입니다. 궁전 앞에서 매일 진행되는 근위병교대식은 많은 관광객들을 끌어모읍니다. 세 번째는 스톤헨지입니다. 웨일즈 근처에 위치한 선사시대의 거대한 돌기념물로 그 목적과 건설 방식에 대한 많은 신비와 궁금증을 남기고 있는 곳입니다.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합니다. 네 번째는 옥스포드 대학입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한 옥스포드 대학은 그 자체로 하나의 관광명소입니다. 대학의 오래된 건물과 아름다운 캠퍼스를 둘러보며 영국의 교육의 역사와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하이랜드입니다. 스코틀랜드의 하이랜드 지역은 멋진 자연 경관과 고요한 호수, 깊은 산들이 펼쳐져 있어 자연을 사랑하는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. 유명한 로크네스 호수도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런던의 대영박물관, 런던 아이, 윈저성 등도 영국을 대표하는 관광명소들입니다. 영국 여행을 계획중이라면 꼭 방문해보세요.